아니 왜 뭔데 왜 이렇게 싸운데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지금 싸우고 계셔서 계산 안 해줍니다. 기는두는한 응. 응. <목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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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ếp à. của Trung quốc là tốt cúc nè cà rau tốt à, dạ. rau còn có tôm. À, này à, à. cái này là tôm cúc à, wonder này là của việt nam Nó có chữ mắt in china à, đó mà. Mà. cái chữ hà nội việt nam à, thường thường là người ta mua cái cái trung quốc đó chị bởi vì cái này nó nổi tiếng hơn à, nó ra từ đầu của việt nam này Điện việt nam đây con này cái này ngon lắm cái này việt nam nhưng mà loại đặc biệt hơn cái này cái loại này của con này cũng của việt nam này 뭐 근데 이거50.000 25, 35. 35 30.000. 가잘 샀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할게요. 어. 이거 두 개가 베트남산. 그리고 여게 중국산. 근데 이거 내가 새로 본 망고 젤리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먹어 보자고. 음. 다양하게 그러면 망고젤리 종류별로 다 사서 뭐가 맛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고. 오케이. 합시다. 포탈. 아, 오케이. 아 예, 또 웃으시네. <laughs> 싸우고 계셔서 또 계산할 때는 스마일. 으, 뭐, 물뭐 때문에 싸우는데. 아, 지금 싸우고 계셔서 다른 분이 와서 계산 대신해주고있습니다 예. 오늘도 한 시장은 평화롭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빵이진입니다 네. 저희가 한 시장에서 이제 망고젤리랑 이제 쇼핑리스트 중에 절대 무조건 사람들이 그한 시장 쇼핑 오면 꼭 사야 되는 물품 중 하나인데요. 근데 그 중에서도 베트남산, 중국산 이렇게 있는데 가짜와 정품을 저희가 각 구별해내고 그리고 어떤 브랜드의 제품이 맛있는지 저희가 낱낱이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뭐뭐시 준비되셨죠 오늘 이 효과적으로 뭐가 맛있는지 감별해주셔야 돼. 야.

<목소리> 그리고 중국산이 별로 원래 맛이 없고 쫀득쫀득하지 않다는 평이 많았는데 저희가 진짜 그게 맞는지 어.. 한글에보겠습니 이건 베트남의 베트 가짜, 가짜 망고 톰이라 적혀있는 거톰비어야지 이건 아직 안 열었는데 아직 그 냄새가 그그 냄새가 그 냄새가 그냄새그여애

이거 <목소리> 지금 오돌토돌한거 있잖아요. 이게 첫 번째 먹었던 베트남산 망고젤리. 그리고 이게 지금 주름이 없는 게 이게 중국산인데, 개인적으로 베트남산이 더 쫄깃쫄깃하고 더 달아요. 그리고 중국산은 뭐랄까, 약간, 약간 뭔가 씁쓸한 고무맛 끝에 나는 그런 맛이 나요. 진짜 이거 먹어보면 딱 아는데, 개인적으로 베트남산이 진짜 훨씬 맛있어요. 자, 모모는 베트남이랑 중국 사는 게 뭐가 em nghĩ nếu mà để ăn nhiều mà không bị ớn là thấy cái của trung quốc này sẽ ngon hơn vì có vị chua chua một nó có vị nó khi nhai nó sẽ dai hơn còn cái của việt nam á là ừ. nó chỉ có vị ngọt thôi nó không có vị chua mà, nó, nó, mà. nó mềm mềm nó sốt sốt mà nếu mà ngọt quá thì mình ăn nhiều nó sẽ bị ớn cái kẹo cái của trung quốc này á thì bỏ phòng miệng nó sẽ không có mùi thơm gì hết á nhưng mà khi mình nhai một chặt thì mình mới nghe được cái mùi thơm của sòi nó tỏa ra còn cô của phòng ừ. của Việt Nam á nó sẽ bị mềm mềm, xốp xốp nó ngầu chỉ ngồi ngồi bao bì thôi là hưởng đến ngay mùi thơm của sòi nhưng mà ăn vào nó sẽ có vị ngầu giống như kiểu của đường mùi thơm của sòi còn cái này là kiểu gì thì ngọc đặc trưng của sòi mùi thơm của sòi đặc trưng lắm. Trước kia nếu mà mua với con Việt ừ. Nam trước 이게 계속 먹다보면 뭐랄까 그냥 설탕? 뭐 그런 맛인거 같고 중국산은 처음에 먹었을덜다니까 뭐야 이게 더 쫄깃쫄깃하고 먹다보니까 망고향이 좀더 많이 나는거 같아 이거 진짜 심각한데? 오빠 누나좀 빅남아? 아나 바뀌었어 정말 중국아 진짜 설명을 잘 일단은 요탑 젤리 지금 저희가 두개 먹어봤는데 가격은 25,000동두개 똑같아. 요 응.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1,300원 정도고. 근데 여기 지금 POP 적혀 있는 거 POP 어 잘봐요 이게 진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통 푸르시라고 있어요 통. 이름부터가 너무 가짜예요. 그래서 이건 가짜인데. 네. 그래서 어, 진짜와 가짜를 잘 구분해서 먹도록 하자. 자 이번에. 어 이거 3만원 이거 뭐그막 깎아서 3만 5천원 이거 두개 다같거 이거 흰색 소이로 이거 소검소이로말와냄새 좋아 일단 냄새침 진짜 좋아 얘 없어요 얘, 얘 지금 주 없어요 이이이 <놀람> <놀람>

그니까 껍데기가 쫄깃한 껍데기가 싸고 있는데 딱 씹으면 안에 뭔가그 안에 과육이 이렇게 쫙 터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아이스크림 껍데기 바삭한 껍데기를 씹고 그 안에 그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입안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랄까? 응. 망고 향이 확 느껴진다. 그 여자 그 nó rất là dai luôn. nó dai giống như cái vỏ x ồ nó nó là a l c t bao b có m c 오케이 okay, 넥스 okay. 마지막 제일 <목소리도> 비싼 푸지 비싸 비싸 5만 동. 음. 막 고함성의 냄새가. 이 약간 생긴 게 매출이 같은데 이건 비주얼이 좀 어, 냄새가 샘샘 차이니. 어어차 차이니즈 냄새 음. 중국산 냄새인데. 응. 음. 이거 약간 처음에 중국산 그 망고랑 비슷한데 거기에 이제 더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보완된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 먹었던 이탑 젤리에 중국 베트남산의 장단점을 섞어놓은 것 같아. 쫄깃하고 더 달고 망고 향이 많이 나. 끝때한 9분 하라서 그 위쪽 주렁미. vì ngọt nó lúc mới nhơ thì sẽ ngọt nhiều hơn nhưng mà sau khi mình ăn xong á mình sẽ động có bị chua chua trong trong miệng nhưng mà khi mới nhai á thì nó sẽ là có mùi mùi cái mùi nó không được thơm giống mùi của trung quốc nhưng mà khi mình nhai chạm thì mới mới nghe được cái mùi sồi còn cái vỏ của nó thì cũng sẽ rất, rất là dai dai với mà kiểu kiểu dẻo nhưng mà nó sẽ đỡ dai hơn của cái mùi ờ chờ bốn món ngon nhất thì trung trung thì món ngon nhất không một hai 하 나도 나오 깨워 깨워 깨워데요이거이어 양념이랑 깨우세요 이거 설탕젤리 이게 나도 이 브랜드가 제일 맛있어 이게 3만 5천 동인데 3만, uh. 3만 원 양념이었어 3만 원이 제일 괜찮네 컨만안 <목소리는> 봐요 <목소리는> <목소리가> 오 보지마 보지마 아 보고 있어? 모모가 구라를 치는지 안 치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님 네. 커커 모모이는너이워 잠깐만. 안 돼? 자요 다시 한번 자, 1번. 자, 시다 자자자 보무씨 보세요 눈 감고, 보지 말고, 천천히 자 1번 2번 첫 번째 두 번째 하 뭐가 더 맛있어요? 2번? 그 럭신에 그그그그그 나이 그 나이 그 나이 나 음. <까>. <웃음> <웃음> 이지? 음. 자, 그래서 오늘 망고젤리 네 가지 비교를 해봤는데, 그니까 이 제품들은 일단 한 시장에서, 어, 한 마켓에서 다살수 음. 있잖아. 예살수 네, 있고, 이거 더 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대략적으로 아까 뭐 3만 0천원 5만 동, 뭐 3만, 2만 5천 동 이렇게 했는데, 네. 한 5만 0천동 이렇게 더 깎을 수 있어요. 5천 동에서 만 동. 정도. 어, 망고 시식은 여기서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Nhưng mà mấy cái này mà mình, mình mua số lượng nhiều hơn nữa chắc chắn sẽ có giảm giá nhiều hơn nữa Mọi người nhớ hỏi chủ bán là có thể giảm giá hơn Giảm giá khi mà mình có thể mua được nhiều hơn nha Cú tóc cho xe ông